자, 진행할게요. 그 주일날 못 들으셨던 분들을 위해서 요 보충 강의 그냥 화요반인데 같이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누구에게 비교된다고요? 아, 그 남유다 왕은 항상 예, 다윗 왕에 비교가 되는 거예요.
다윗.
뭐 헷갈려 왔다 갔다 합니다. 예, 남유다 왕들은 무조건 기준점이 다윗이에요. 자, 그런데 북이스라엘 왕은 항상 어디서 헤어나질 못해요? 여로보암의 죄.
여로보암의 죄.
그럼 여로보암의 죄가 뭐냐라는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초반서부터 하나하나 스텝 스텝 좀 밟아 내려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질문 하나예요. 여로보암이 이거부터 설명하죠. 북이 있죠. 북과 남이에요. 솔로몬이 마지막 왕이라고요. 단일 왕조에서. 어디가 정통 왕조라고 그랬습니까?
남.
예, 남유다가 정통 왕조라고 그랬죠. 그럼 여로보암이 어디 왕이에요? 북이스라엘 왕이죠. 그럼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은 아, 이 여로보암이 반란을 일으켰나 보다라고 생각을 할 거라고요. 예, 그게 죄인가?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성경을 오늘부터 숙제를 내드릴 텐데 읽다 보면 실은 여로보암이 반란을 일으킨 게 아니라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세워나간 이 열 지파는요, 실은 누구의 말씀이 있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들 통하여 여로보암에게 임했습니다. 근데 임했는데 이 임한 소식을 들었는지 못 들었는지 솔로몬이 여로보암이 위협을 느끼는 거예요. 당연할 거 아니에요? 지금 솔로몬이 통치하고 있는데 내가 너 열 지파 띄워줄게 라는 소리를 자기 신하가 들었단 말입니다. 그럼 솔로몬이 가만두지 않겠죠? 그래서 멀리 도망가 있어요. 근데 나중에 솔로몬이 죽고 이제 돌아옵니다. 여로보암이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왔는데 이때는 누가 왕이에요? 르호보암이 왕이겠죠. 르호보암이 돌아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내용을 하는 거예요. 너희 아버지가 공사를 너무 많이 했다는 거죠. 뭐, 그 성전 공사도 하고, 그다음에 그 궁전 공사도 하고, 토목 공사를 너무 많이 하니까 우리 백성들이 너무 힘들어. 이제 너희 아버지가 그렇게 노역을 우리에게 많이 부과했으니 이제 그 부분을 좀 감안해서 통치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부탁을 합니다. 여로보암하고 이제 같이 가서. 근데 가만히 들어봐. 3일 있다 다시 와라 했는데 실은 나이 드신 분들의 조언은 뭐냐면 들어줘라 라는 거였어요. 근데 젊은 그룹들이 뭐라고 그러죠? 예, 안 된다. 야, 그거 가만히 냅두다가는 오히려 너를 무시한다. 너 나이 어려서 그런 거다 라고 하고 오히려 더 강하게 나가야 된다. 이때. 그러니까 부부싸움 할 때 그런 거 있죠? 예, 초기에 뭘 잡아라? 예, 기선제압해라. 뭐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한 거예요. 이때 말 들으니까 많거든. 그러니까 내 새끼손가락이 우리 아버지의 허리보다 더 굵다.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까지 하면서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들을 다스렸다면 나는 전갈 채찍으로 다스릴 거야 라고 강하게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 온 이스라엘이 야, 우리가 얘네랑 무슨 상관이 있냐 하고 뛰쳐나가 버립니다. 그게 몇 개예요? 10지파예요. 그래서 왕이 누구? 여로보암이 세워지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예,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로보암이 독단적으로 야, 반란 일으켜 이게 아니라 이미 이 전부터 여로보암에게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부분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함께 볼까요? 오, 시작입니다. 자, 어디를 보냐면 열왕기상입니다. 열왕기상 11장을 보세요. 11장. 솔로몬의 상태부터 보죠. 솔로몬의 상태가 어땠는지 11장 2절을 보세요. 11장 2절. 자, 르호보암의 그 아버지인 솔로몬의 상태를 주일반도 성경책 딱 펴놓고 보시죠. 예, 요 부분만 좀 짧게 보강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 열왕기상 11장 2절에서 3절. 만약에 성경책을 읽고 있는데도 못 찾으셨다, 주일반에서. 그러면 약간 동영상 포즈 시켜 놓으시고 찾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왕기상 11장 2절에서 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거기 밑줄 쫙 그죠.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솔로몬이 너무 그것들을 사랑했어요. 솔로몬이 어떤 사람이에요? 일천번제를 통하여 수많은 지혜와 재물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던 그런 부귀 영화를 누렸던 사람 아닙니까? 근데 망하는 거는 굉장히 쉽고 빠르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들을 사랑하였습니다. 3절까지 시작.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예, 너무 인기가 좋으니까요. 막 각 나라에서 여자들을 보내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야 자기들 국가에도 도움이 되거든. 그러니까 첩이 몇 명? 뭐 해가지고 토탈 1000명. 근데 여자만 온 게 아니라 모두 왔다. 여자를 통하여. 예, 우상도 왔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솔로몬의 말년이 안 좋아집니다. 말년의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누구죠? 여로보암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져주신 거예요. 그때 솔로몬 살아있을 때. 그게 11장 29절. 11장 29절.
11장 29절. 그 즈음에, 거기 동그라미 하나, 그 즈음에, 물론 이제 지금 읽고 있는 그 앞선 절의 그 즈음은 아니지만 아무튼 그 즈음에 읽습니다. 시작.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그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계속이요. 33절까지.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12구슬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예, 거기 밑줄. 여러분들 만약에 할 수 있으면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된 거는 여러분들 빨간색으로 해놓으시고 나머지 그 예언이 성취될 때도 빨간색으로 해놓으시면 그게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를 읽을 때 하나의 여러분들 안에 패턴이 됩니다. 지금 이게 예언이 됐잖아요. 근데 이 예언이 언젠가 성취될 거란 말이야. 근데 우리 계속 그거를 볼 거거든요. 그러니까 심지어 반역이 일어나요. 근데 세상적으로 보면 반역자야, 저 사람이. 근데 성경은요, 그 사람을 반역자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사람으로 본다고요. 예, 그래서 그걸 우리가 볼 거예요. 자, 10조각을 가지라. 그 다음 계속 시작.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내게 주고, 예, 10지파를 내게 주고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여로보암이 뇌피셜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오피셜이었다고요. 10지파를 주는 건 여로보암의 막 야심 때문에 한 게 아니에요. 자, 32절 시작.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예, 지금 왜 내가 너한테 10지파를 주는지 설명까지 해요. 누가 못해서? 예, 솔로몬이 못해서. 실은 여로보암이 예뻐서 라기보다 솔로몬이 못해서. 그렇다고 이것을 그냥 잠깐 주는 것인가? 그렇지 않아요. 35절 보십시오. 35절 시작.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10지파를 내게 줄 것이요. 38절 시작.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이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자, 질문. 여로보암에게 잠깐 준다? 아니면 말씀을 지키면 계속 너에게 견고한 집을 허락한다? 계속 준다. 준다.
여로보암의 뇌피셜이 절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40절만 한번 보시죠. 40절. 그런데 여로보암이 바로 그것이 진행되는가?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40절 시작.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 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으니라. 예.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고요. 아직 성취는 안 됐지만 지금 분위기는 굉장히 긴장 관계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얘기한 대로 르호보암이 실책을 하죠. 왕이 돼요. 왕이 돼요. 근데 실책을 하는 게 12장 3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12장 3절. 자연스럽게 넘어가죠. 이제 12장 3절. 시작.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거기 누가 갑자기 등장합니까? 예, 여로보암이 나오고 르호보암이 나와요. 여로보암이 솔로몬 죽은 이후에 와서 이제 르호보암에게 사람들과 함께 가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4절 시작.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5절 시작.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그리고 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 그러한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10절 읽어보실까요? 10절 11절 시작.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예, 거기까지. 예, 내 똥 굵다 이런 거죠. 그 조언도 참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죠. 예. 야, 내 똥이 더 굵다 그래. 야, 네 똥이 더 굵다 그래. 덤비지 말라고 그래. 그러는 거예요. 11절 시작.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예, 이게 세상의 방식이에요. 예. 아버지가 채찍으로 했어? 나는 전갈 채찍으로 더 강하게 할게. 예. 그러니까 이게 그 자꾸 맴도는 말이 있어요. 부끄러움과 분노 중에 뭘 선택한 거예요? 예, 분노를 딱 잡은 거죠. 부끄러워해야 되는데 자신이 신앙이 없고 자신이 뭔가 판단력이 없으면 오히려 부끄러워해야 되는데 막 분노한다고 오히려. 내가 뭐 이거밖에 없냐? 뭐 내가 이거에 매달리는 사람이냐? 내가 이거에 매인 사람이야? 나는 내가 길 가. 뭐 이제 이런 거라고요. 그러니까 백성들 아나무인이고요. 지금 르호보암이 실은 실책을 하긴 했어. 그러나 르호보암이 실책하기 전에 이미 뭐가 있었다? 여로보암에게 이미 말씀은 있었어요. 자, 그런 분위기에서 자, 그러니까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예, 결국 거기 뒤에 보죠. 16절, 16절. 16절 시작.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예, 그러면서 훅 떠나버립니다. 훅 떠나버려요. 자, 그래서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나요? 예, 북과 남으로 갈라지게 됐습니다. 근데 갈라지게 된 아무튼 르호보암의 실책이 있었지만, 르호보암의 실책이 있으면 실은 실책 이전에 누구에게 임한, 여로보암에게 임한 말씀이 이미 있었다는 걸 여러분들 꼭 유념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이 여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 실어주셨다면 열 지파를. 근데 여로보암이 또 실책을 합니다. 이게 이제 여로보암의 죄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얘기를 안 드렸던 거예요, 우리 주일반에. 예, 그러니까 이제 여로보암의 죄가 뭐냐? 이제부터 진행되는 게 여로보암의 죄야. 자, 이제 보세요. 남과 북이 이렇게 있습니다. 북이 더 열 지파, 얘는 두 지파예요. 그죠? 유다 지파하고 뭐 베냐민 지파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숫자적으로는 굉장히 북이 유리하지만 지금 성전이 어디 있을까요? 북에 있나요? 남에 있나요? 남에 성전이 있습니다. 성전이. 그럼 유월절이라든지 아니면 뭐 칠칠절이라든지 아니면 장막절이라든지 이때는 성인 남자들이 항상 올라가야 돼요. 성전으로. 그러면 북에 있는 사람들이 자꾸 어딜 갈까요? 예, 남으로 자꾸 이렇게 간다고요. 그러면 여로보암 입장에서 마음이 좋을까요? 아니면 불편할까요? 불편하지. 예, 빛과소금교회 성도님들이 자꾸 어디가? 예, 중앙장로교회 자꾸 가. 거기 뭐 프로그램 있다고. 그럼 제가 기분이 좋을까요? 예, 저는 괜찮아요. 예, 뭐 좋은 프로그램 있으면 가야지. 예. 근데 이게 실은 그렇지가 않다고요. 자꾸 가. 그래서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야, 이러다가 이 그 중앙장로교회 <laughs> 마음 뺏겨서 그쪽으로 갈 건가 봐. 그래서 거기서 세력을 키워서 나를 잡아먹을 수도 있어. 막 이런 마음이 누구에게 들었다? 여로보암에게 들었다. 그러면 이 어떤 마음? 여로보암에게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리고 조급증이 있었다고요. 이 두려움과 조급증 전에 여로보암이 주목해야 될 게 뭐였을까요? 자기가 결정한 게 아니잖아요. 자기가 열 지파를 막 이렇게 모은 게 아니잖아요.
야, 나 좀 따라와. 나 따라 나와. 이런 게 아니잖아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런 불안한 상황과 두려운 상황과 이런 조급한 상황에 계속 어디를 집중해야 될까요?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남유다 쪽으로 마음이 뺏길지라도 나는 열 지파를 누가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말씀 중심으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는 행동이 뭐냐면 이제 뇌피셜이에요, 이게. 제가 그래서 오피셜인가 뇌피셜인가 할 때 이 예화를 썼던 게 그런 거예요. 이제 여로보암의 뇌피셜이 돌아가는 겁니다. 아주 전략가죠. 안 돼. 일로 못 가게 할 거야. 그래서 단과 베델에, 북쪽과 남, 단과 베델에 산당을 세워. 얼마 전에도 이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제가, 예, 이게 뭐 날짜 바꾸고 막 이랬다고요? 여기다 세워. 야, 거기까지 갈 필요 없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거기까지 갈 필요 없어. 그 다음에 날짜도 원래 7월 15일이야. 장막절인가 그런 게 7월 달이잖아요. 그 대속죄일이 또 7월 달이고. 근데 7월에 있는 날짜를 얼로 바꿔요? 8월 15일로 바꿔요. 한 달을 또 밀어. 그리고 제사장을 어떻게 뽑냐면 원래 제사장은 아론 계열에서 뽑아야 돼요. 근데 일반 평민 중에 제사장을 막 세워. 그리고 산당에다가 뭘 세우냐? 금송아지 세워. 그리고 금송아지가 하나님이래. 그리고 이거 예배 드리면 돼. 이렇게 예배 드리면 되지 여기까지 갈 필요 없다는 거야. 근데 성경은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이거를 여로보암의 죄라고 그래요. 여로보암의 죄의 핵심은 뭘까요? 내게 어쩔 수 없이 내가 두려워할 만한 상황이 있어요. 우리가 살아갈 때 교회가 이렇게 성장하는 것 같다가 또 성장이 둔화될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마음이 어때요? 예, 조급하고 두려워요. 비즈니스가 잘 될 때는 괜찮지만 비즈니스가 갑자기 다운되면 두렵다고요. 조급하다고요. 근데 이 여로보암의 죄의 핵심은 뭐냐면 우리 안에 우리가 어쩔 수 없는 두려움과 조급증이 있어요. 근데 이 두려움과 조급증을 어디로 귀결시키지 아니하고 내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귀결시키지 아니하고 내 뇌피셜을 막 작동시켜. 굉장히 세상을 볼 땐 굉장히 전략가 같죠. 그러나 이 모든 뇌피셜의 총체적인 이 내용을 여로보암의 죄라고 합니다. 자, 주일반도 이제 그거를 한번 찾아가 볼 거예요. 여로보암의 두려움이 뭐였는지, 실책이 뭐였는지를 본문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2장 25절이에요. 열왕기상 12장 25절. 같이 한번 읽죠. 지금 읽는 거는 무조건 밑줄입니다. 이제는 12장 25절 시작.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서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예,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자꾸 성전으로 가니까 야, 이 다윗의 마음, 다윗의 어떤 쪽으로, 다윗의 집, 남유다 쪽으로 이 사람들이 자꾸 돌아가는구나 라는 두려움이에요. 27절 시작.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예, 이런 마음이 들었다고요. 근데 이런 마음이 드는 거는 드는 것까진 괜찮아요. 실은 우리도 그렇잖아요. 아, 나랑 친했던 <laughs> 저 집사님이 자꾸 저 사람이랑 친해. 그럼 마음이 좀 불편할 때도 있고 서운할 때도 있고 뭐 이래요. 그럼 그때 어디로 가요? 우리 항상 얘기해. 근데 십자가로 가야 돼. 이 말씀이 뭐라고 하신지로 가야 돼. 야, 지금은 너의 시간 아니야. 그 사람에게로 그냥 붙여줘 라고 한다면 실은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정말 내 양처럼 여겼지만 지금은 또 떠나 보내야 될 때가 있다고요. 예, 근데 말씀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보세요. 뭐가 제 마음에 확 걸렸냐면 이에 계획하고 거기 아니 시뻘건 색으로. 아, 여러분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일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이에 기도하고 이렇게 돼야 돼요. 이에 큐티하고 이에 묵상하고 이게 맞는 거잖아요. 이게 세상적 반응이에요. 바로 계획해버려. 바로 계획해버린다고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저에게는 굉장히 크게 다가왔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 아마 열왕기상 새벽 설교할 때 제가 이 얘기를 할 때 이에 계획하고의 동그라미 치시라고 그러고 어디다 동그라미 쳤냐면 33절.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예, 그게 똑같은 거 아닙니까? 계획하고 자기 마음대로 정해. 그 모든 것들이 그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두 금송아지부터 읽습니다. 시작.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둘지라. 예, 뭐 마음 막 베델 두고 단에 두고 뭐 이게 하나님이라고 그러고. 30절 시작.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하나에게 경배하였더라. 예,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밑줄 긋고 뭐라고 여러분들 각주를 넣고 싶으세요? 이게 바로 여로보암의 죄입니다. 예, 여로보암의 죄. 그래서 누가 여러분들의 자녀든지 여러분들의 텐트 또 성도님들이든지 또 후배들이 와서 여로보암의 죄가 도대체 뭐예요? 읽다 보니까 여로보암의 죄가 있는데, 그렇다면 이 부분을 딱 꺼내서 이 부분을 같이 읽고 묵상하고 여로보암의 죄의 실체가 무엇이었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주시면 돼요. 예. 단순히 여로보암의 죄는 아니 우상 만든 거구나? 아니요. 예, 맞아요. 표면상으로 맞지만 실은 이 여로보암에게 임한 두려움과 조급한 마음과 여러 가지 복잡다단한 이 상황들을 말씀으로 처리하지 못하고 뇌피셜로 처리한 일이에요. 자, 그래서 뭐 하냐면 31절 시작. 그가 또 산당을 짓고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아. 지 마음대로 다 해. 32절 시작. 여덟째 달 곧 그달 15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33절까지 쭉 읽죠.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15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예, 이렇게 됐습니다. 결국 이 일이 죄가 된 거야. 이 일이 죄가 된 거야. 자, 결국 어디에 묵상을 해야 됐을까요? 이 여로보암은 말씀을 묵상했어야 된다. 자, 근데 갑자기 보세요. 열왕기상 13장을요. 집에 가서 읽어보시면 뚱딴지 같이 이거 뭐야? 아마 이런 느낌이 올 거예요. 여로보암 13장 보면 이게 뭐지? 갑자기 무슨 어떤 제사장이 그 선지자가 나왔는데 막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려고 하다가 속임수를 쓰는 늙은 제사장 그 선지자 얘기를 듣고선 괜히 따라갔다가 죽고 말이죠. 예, 그리고 죽은 거를 본 늙은 제사장이 막 그것을 향하여 또 뭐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이게 뭐야? 궁금증이 들 거예요. 자, 궁금증이 들 건데 지금 얘기할까? 어떻게 할까? 나중에 얘기할까? <laughs> 왜냐하면 스태포드 그 할 때는 여러분들 그 궁금증이 들 텐데 제가 그 부분을 읽을 때 카톡으로 메시지를 남겨드릴게요 라고 카톡으로 남겨드렸거든요. 근데 실은 수업 시간에도 얘기는 하겠다 조금. 자, 마지막 보세요. 13장 스토리는 집에 가서 읽어보세요. 이게 갑자기 왜 이 스토리가 있지? 라고 하는데 32절. 32절 한번 읽어보시죠. 13장 32절 시작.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의 성읍에 있는 모든 산당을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입니다. 이게 누가냐면요. 결국 이 늙은 선지자가요. 거짓말해가지고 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 따르려던 사람이 죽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사람이 예언한 것이 다 이루어질 거다 뭐 이런 어떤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그 밑에 살짝 보세요. 33절 시작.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예, 요게 딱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 무슨 일일까요? 요 일, 지금 13장에 있는 일. 근데 이 일 후에도 이런 사건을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건을 통하여 교훈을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읽어보세요. 이 일 후에도 시작. 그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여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이 일이 여로보암 집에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예, 결국 뭐냐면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건들을 형성해요. 그러니까 사건들이 그냥 우연히 발생한 것 같지만 지금 뭐냐면 왜 이런 사건이 발생했지? 왜 이런 그 신실한 제사장이 속아가지고 말이야. 왜 죽게 됐지? 자연스럽게 뭘 느끼냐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다시 온 길로도 돌아가지 말고 아무데도 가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처음에는 지킵니다. 근데 이 늙은 선지자가 나와가지고 아, 나한테 하나님이 임했는데 너 와서 먹으래. 그때 그 말을 믿고 가는 거예요. 결국은 자기가 뭘 어긴 겁니까? 자기에게 임한 말씀을 어긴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죽어요. 굉장히 신실해 보였던 그 사람이 죽어요. 그래서 결국 뭐냐면 우리가 우연히 발생한 것 같고 남들에게 속아서 뭐 이 사람이 피해를 입은 것 같지만 결국 뭐를 보여주냐면 이 모든 사건은 무엇으로 형성되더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사건이 형성되고 이 형성된 사건들을 통하여 결국 무엇이 성취된다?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로보암에게 계속 경고를 하시는 음성 중에 이 13장이 들어있는 거예요. 뭐냐면 이 사람들 결국 왜 죽었어요? 신실한 이 선지자가. 결론은 말씀 어겨서 죽은 거예요. 처음은 지켰거든. 아유, 왜냐하면 좋은 일 하니까 아, 우리 집에 들어와서 드세요. 아, 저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좋았다고요. 근데 나중에 속았든지 뭐 했든지 뭐 내가 어떠했든지 간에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약속 말씀대로 죽어요. 그러면서 이 늙은 선지자가 보기에는 야, 정말로 말씀대로 죽었구나. 결국 이 사람이 행한 이 모든 이야기는 이 말씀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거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사건들이 막 형성이 돼요. 우리 안에 우연히 발생한 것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사건들을 형성할 거고 이 사건들이 형성이 되어서 결국 하나님의 말씀 언약은 성취된다고요. 이거를 깨달아야 되는데 여로보암은 뭐 했다고요? 이 일 후에도 그 악한 길을 떠나지 않아요. 지금 보세요. 지금 이 사람들이 막 남유다 쪽으로 가죠. 그러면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 말씀 쪽으로 자꾸 더 가야 된다고요. 근데 자기의 뇌피셜을 계속 돌리죠. 근데 이 모습을 보여주죠. 아까 그 베델 선지자에 관한 이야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아니하고 계속 제사장도 마음대로 뽑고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걔도 시켜주고 돌이키질 않아요. 그게 여로보암 집의 죄가 되어 결국 그것이 집안이 끊어지게 되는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게 바로 여로보암의 죄입니다. 자, 주일반은 일단 여기까지만 들으셔도 될 것 같고요. 예.